자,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잭과 콩나물 숨겨진 이야기라는 스팀 공포게임을 갖고 왔고요. 이 게임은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오늘 한번 궁금해서, 이 게임이 궁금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해. <laughs> 전쟁으로 황폐해진 어느 한 마을에 잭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잭에겐 에밀리아라는 조금 아픈 친구가 있었답니다. 에밀리, 몸은 괜찮아? 다리는 어때? 좀 나아진 것 같아? 에밀리, 그 상황, 전쟁도 곧 끝날 거고 일단 태평한 소리 할 거면 나가. 너무 차가운데? 나갈게. 얌마. <laughs> 에밀리 배고파? 누가 배고프다고 그래? 니 배가. 알겠어. 내가 밖에 나가서 먹을 것을 구해올게. 꺼져, 꺼지라고. 너무해. 방향키 이동이고 Z가 조사 확인, X가 인벤토리, ESC가 환경이라네요. 뭐 아저씨 안녕하세요. 잭 오랜만이구나. 에밀리는 잘 지내니? 네, 아직도 걷지는 못하는 상태지만 그래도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저 아저씨 다름이 아니라 식량을 좀 나눠줄 수 있나요? 네, 미안하지만 그건 좀 힘들 것 같구나. 상황이 상황인지라. 아니에요 아저씨. 정말 미안하구나. 쟤 전쟁 때문에 마을이 그냥 붕괴가 됐는데 거의 이 정도면은. 안 그래도 우리 식량도 3일치밖에 안 남았단다. 아무래도 상황이 안 좋은 모양이야. 너한테 줄 식량이 없단다. 미안하다 쟤. 네, 아주머니 몸 조심하세요. 오, 이게 누구야? 쟤가 아닌가? 루카스 잘 지내고 있어? 잘 지내긴 어제 포탄 떨어졌다고 자다가 놀라서 심장 떨어질 뻔했어. 이건 내 예상인데 아무래도 조만간 군인들이 쳐들어올 작정인가봐. 우리 마을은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러다가 무슨 일이 일어날 안 그래서 벌써부터 피난 갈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어. 야, 많이 붕괴됐네. 나라랑 나라랑 전쟁하는 건가? 아니면 뭐지? 아, 상황이 안 좋아서 식량을 구할 데가, 뭐야, 좋네? 아껴 먹어. 고마워 루카스. 하지만 이걸로 턱없이 부족해. 자네 혹시 우리 마을의 마녀라고 알고 있나? 마녀. 마녀가 있어? 앞으로 더 가다 보면 커다란 나무 그늘 밑에 한 여자를 볼 수 있을 걸세. 그 마녀가 이것저것 판다고 하는군.
마녀 누나! 안녕하세요. 당신이 이 마을의 마녀인가요? 마을 사람들은 날 그렇게 부르곤 하지. 무슨 일로 날 찾아왔지? 전 잭이라고 합니다. 식량을 주세요. 어차피 내일 밤에 우린 모두 죽거든. 예? 죽는 것보다 더 끔찍한 장소에 가게 될 거야. 너에게만 알려주는 거야. 죽고 싶지 않으면 오늘 당장 이곳을 떠나. 오늘 안에 마을을 떠나지 않으면 너도 에밀리도 끔찍한 곳에 끌려가게 될 거야. 끔찍한 곳이 어딘데 도대체? 끔찍한 곳? 그래, 끔찍한 곳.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걸 가지고 가. 콩을 획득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보면 몰라? 이걸로 뭘 콩 하나 주고. 그럼 이만 전 가보겠습니다. 잠깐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 잘가 쟤 꼭 도망쳐. 내일이 오면 걷잡을 수 없을 테니. 냉. 콩. 그러니까 지금 난 콩이랑 빵이랑 바꾼 거지? 너무하네 그 참. 에밀리 나왔어. 잭 먹을 건? 얘는 어쩌고저쩌고 먹을 것만. 예? 아니 근데 진짜 어? 아, 어? 이런 아침인가? 잠깐 에밀리가 사라졌어. 뭐지? 이럴 수가. 이게 뭐야? 설마 에밀리가 저기로 올라간 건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 봐야겠어? 갑자기? 갑자기 총성이 울리더니 콩나무가 자라게 되고? 진짜 미쳤구만. 사람이랑 말. 연구원. 콩나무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콩나무성이요. 여기는 콩나무성, 평화와 행복이 가득한 콩나무성. 지금부터 당신은 콩나무성 주민입니다. 축하합니다. 100% 행복률 보장, 평생 의식주 무료 제공. 평생 의식주 무료 제공이라고요? 몸만 오시면 됩니다. 몸만 오면 된다고요. 누구나 콩나무성의 주민이 될 자격이 있습니다. 이상한 곳이네요. 절 따라오시죠. 잠깐만요. 에밀리란 여자아이를 못 보셨습니까? 이쪽으로 오시죠. 104호. 근데 진짜 뭐냐 이건? 갑자기 아파트 주민 마냥. 이곳은 이제부터 당신이 지낼 집입니다. 평생 의식주 무료 제공해준다는 게 진짜인가요? 당연하죠. 지금은 전쟁 중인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어허? 7층에 계십니다. 높은 분이 7층. 서랍에 떡이 있으니 괜찮으시면 이웃들에게 떡 돌리면서 인사를 나누시죠. 서랍에 떡 있으니까는 갑자기 이사 왔으니까는 떡을 돌리라. 너무 뜬금없지 않아 이거? 떡을 획득했습니다. 어우, 걱정이 왜 그러니? 104호에 새로 이사온 집입니다.
나 왜 사과해? 아니, 지? 안녕, 반가워. 넌 처음 보는 얼굴인데. 104호에 새로운 이사온 잭이라고 합니다. 여기 떡을. 하하, 고마워. 넌 참 좋은 아이구나. 얜 왜 얼굴에 흉터가 있어? 2층을 갈 필요가 없어. 어딜 가야 돼? 오, 갑자기 밤이 돼. 여긴 참 이상한 곳이야. 콩나무 줄기 위에 평화로운 성이 존재하다니. 그러게. 에밀리는 어디 갔을까? 벌써 아침인가? 2층을 가보자. 아니 왜? 2층 가보자. 불쌍한 에밀리. 에밀리는 이제 없어. 너도 알고 있잖아? 갑자기? 나의 또 다른 자아. 이런 악몽이군. 에밀리? 어, 없어졌는데? 갑자기 <laughs> 나간다고? 어? 누가 올라간 건가 저거? 에밀리? 라고 하기에는 머리가 길지 않았어? 착한 어린이는 잘 시간이에요. 누군가 위층으로 올라갔는데. 야, 허락 없이는 아무도 올라갈 수 없어. 자자, 얼른 들어가서 주무세요. 하는데 내일부터 슬퍼지겠지? 오늘이 아니고 내일부터는. 오늘은 기뻐할 거야. 매일같이 어려운 일이 닥쳐와도 나는 이렇게 말하리. 내일부터는 슬퍼지겠지. 오늘이 아니고 내일부터는. 오늘은 기뻐할 거야. 내일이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안녕하세요. 아 맞다. A1호가 이사 간 거 같다고? A1호가 이사를 갔다고? 오, X가 돼있네. 또 밤이야? 서랍이 열려있어? 얼른 도망쳐, 얼른 도망쳐, 얼른 도망쳐라고 적혀있다. 이게 뭐지? 얼른 도망쳐? 느낌이 딱 오는데? 안 될 것 같아. 103억 없네 이번엔? 어? 안녕하세요. 이게 또 이 사람이 또 연구원이잖아. 난 이 사람이 일단 연구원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수상해. 불리죠. 당신 이름은 버려야 돼요. 잭이란 이름을 버리고 콩나무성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시죠. 행복률 100%라며. 전 잭 이름이 좋아요. 사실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곧 이름을 버리게 될 테니. 내가 내 이름을 알아서 버리게 된다고? 내가 내 이름을 알아서 버리게 될 테니까 상관이 없다라. 아, 사라졌네?
어디로 간 걸까? 2층에 올라가서 확인을 해보자. 드디어 2층을 갈 수 있네. 어? 왜 안 뛰어지나 했는데 알아서 움직이는 거구나. 느낌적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201. 위를 일단 둘러보자. 오, 뭐야 이게? 액자 안에 알 수 없는 그림이 들어있다. 여기도 뭐 새 부리 같은 거 나오면은, 오, 뭐지? 뚫대다. 코를 찌르는 알코올 냄새가 풍기. 오, 신체 모형 아이템을 획득. 203호까지. 아, 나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1 다리 3 4 5 5 3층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어? 뭐야? 어? 느낌 안 좋다. 어, 좀 올라가. 저장해. <laughs> 일단 저장해. 어? 뭐지? 뭔가 쫓아오고 있어. 컴퓨터 화면이 밝게 빛나고 있다. 문제를 맞히면 좋은 걸 줄게. 어? 7층에 사는 거인이 좋아하는 것. 한 명 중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어. 나머지는 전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중 A를 죽인 사람을 A는 한 명 빼고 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지. A가 C는 어젯밤 나를 죽였어. 나는 A를 죽이지 않았어. C는 진실을 말하고 있어. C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F는 A를 죽인 사람은 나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뭔 소리지? 아까 내가 한 말은? 알록달록한 총이 더 있지 않다고? 세 개의 총 중 하나만이 진실을 말하고 있어. 진실을 말하는 총 방아쇠를. 내 주인은 군인이었어. 어젯밤 7살짜리 꼬마아이의 머리를 쏴 죽였어. 그래. 그래서 이제 총알이 남아있지 않아. 그 말이 진짜야. 어서 방아쇠를. 참고로 노란색 총 얘기는 전부 거짓말이야. 아직 아직. 내 주인은 불쌍한 피난민이었는데 어젯밤 18살짜리 여자아이를 쏴 죽였어. 그래서 이제 총알이 남아있질 않아. 내 말이 진짜야. 어서 방아쇠를 당겨. 참고로 빨간색 말이다. 아니, 내 몸속에 총알이 없다고? 방아쇠를 당겨도 좋아. 맞다. 근데 노란색 지금 어려운데? 지금 빨간색은 노란색이 거짓이라고, 노란색은 빨간색이 거짓이래. 근데 지금 초록색은 노란색이 거짓이래. 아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 틀렸어? 아씨. 그러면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 할래. 동전? 난 B를 죽이지, 난 A를 죽이지 않았어. 난 A, 잠깐만. 저게 거짓이면은 B가 범인 아니야? 맞네. 내가 나 왜 이리 이걸 난 이건 어? 씨 뭐야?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며칠을 굶었는지 기억도 안 나. 뭔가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여기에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귀여워. 그래도 배가 부르네. 아 머리 맞네. 맞네. 어? 어. <laughs> 아니 이 쉬운 거를 뭐가 진짜지? 이러면서 머리 꽁꽁 싸매고 있던 내가 <laughs> 너무 쪽팔리는데 갑자기 이러니까. 오 갑자기 분위기가 졸라 무서워졌는데?
방 안이 매캐한 가스로 가득하다. 바로 나가네. 열쇠가 들어있네. 공구함 열쇠. 이게 공구함인가? 안에 방독면이 들어있다. 예, 방독면 획득. 와이. 아, 황금합. 후려치자. 어? 오. 뭐야? 뭔가 좀 이제 묘하다. 좀 고요해지는 것 같아. 복도를 가득 채운 시체들의 썩은 내가 진짜. 네, 말이 안 된다 이거. 그 온 사방이 시체로 가득해. 여기 1초 숨쉬기 힘들 정도다. 왜 숨을 쉬네. 뭐가 튀어나오진 않아서 좋기는 한데 이게 요 게임 다운받기 전에 심리적 공포가 있었거든? 그런 게 딱 있긴 하네. 라디오가 놓여져 있네. 별 나누기 육각형? 사각형이구나. 일주일간 사망수 150명. 아, 요거구나. 나 이럴 때는 이상 별 나누기 사각형이 아, 3.7, 37인가? 아까 54 나누기 152 0.37이 나왔는데. 103호 열쇠. 네, 누군가 음성? 오, 전쟁이 곧 끝난다네요. 다이아는 1층 주민수. 어? 아, 씨. 8,100. 그리고 열쇠를 획득. 열쇠가 여기 열쇠. 열쇠. 어?
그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었고 수용소로 끌려갔다. 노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안, 왼쪽, 노동을 하지 못하는 안 왼쪽. 내가 그 총성을 들린 게 내가 총 맞은 게 아니고 친구가 맞은 거라는 거지? 어, 됐다. 층이 이러면 2층은 그러면 <laughs> 얼마나 끔찍하게 돼 있으려고. 막 들어가 보니까 6층은 뭔가 좀 정상적이게 돼 있는 거 아니야? 빨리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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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뭐 아까 나온 그 수용소가 여긴 거 아니야? 오, 뭐야? 넌 이곳을 콩나무성이라고 부르고 그 콩나무 줄기를 타고 나왔다고 말했지. 수용소 사람들은 널 미친 사람이라고 부르고, 하지만 우린 말에 맞장구를 쳐주었지. 그가 안타깝게도 부러웠으니. 그니까는 모든 게 내 망상이었다는 소리지? 네, 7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7층에 있는 거인이 누군지 한번 봅시다. 야, 존나 럭셔리한데? 얘가 그 거인인가? 다 끝났어요. 오랜 전쟁이 이제서야 끝났어요. 들은 벌을 받게 될 거예요. 당신들은 들이 지은 죄에 따른 대가를. 그래, 전쟁은 끝났지만 과연 세상이 달라질까? 빌어먹을 세상은 뺏기고 뺏기지 않는 이상 절대로 돌아가지 않아. 모두가 날 추악하다고 부르지만 사실 모두가 나와 같은 거인이 되고 싶은걸? 어때, 쟤? 너도 사실 이곳에 있으면서 날 부러워했지. 모두의 꼭대기에 서서 모두가 내려다보는 나를 부러워했잖아. 아니요, 틀렸어요. 한마디로 저 거인은 뺏기다. <laughs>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네. 맨 끝인가? 여긴 또 왜 올라가지? 잭은 콩나물을 타고 땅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도끼로 통나무를 찍었어요. 도끼로 콩나무를 찍었다고? 그러자 거인은 땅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사이 콩나무성을 내려온 잭은 마을로 향했답니다. 어, 엔딩.
잭? 그래, 잭 너로구나. 90 아저씨는 수용소에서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구나. 그리고 에밀리는 안타깝게 생각. 그래서 전쟁은 끝나서 다행이야. 마녀가 있으려나? 마녀가 있네요. 잭 안녕. 꽤 고된 여정을 끝낸 것처럼 당신에게 콩을 받은 다음날 앞마당에 이상한 콩나무 줄기가 자랐어요. 그리고 에밀리가 사라져 있었어요. 당신은 에밀리가 어디로 갔는지 아시나요? 아. 어? 너? 잭, 콩이라니. 너 드디어 미쳐버린 거야? 난 너에게 콩을 준 적이 없어. 네가 더 잘할 텐데. 기억 안 나? 콩이 아니고 총이야? 이게 무슨, 머리가 깨질 것만 같다. 기억이 하나 둘씩 미쳐간다. 미쳐간다. 잭, 에밀리를 죽인 사람은 너야. 알고 있어요. 내가 준 건 콩이 아니라 총알이었. 아, 총알이야? 콩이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건 너 아니야? 콩나무 줄기라니. 콩나무 성이라. 잭, 너 지금까지 네가 본 것들이 현실이라고 생각해. 지금 이 순간도 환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잭, 넌 그냥 스스로의 기억을 바꾼 거야. 네가 에밀리를 죽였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서. 그러니까는 나 혼자 기억을 바꾸고 내가 에밀리를 죽였고. 잭, 자네로군. 자네가 보고 싶었지만 차마 자네 얼굴을 볼 자신이 없었네. 자네가 내게 말했지. 에밀리가 수용소에 끌려갔더라면 바로 가스실로 끌려가 죽게 됐을 거라고. 신조차 찾지 못할 거라고. 그래서 에밀리가 수용소로 끌려가기 전 돈을 에밀리를 뭐야? 에밀리는 지금 앞마당에 묻혀져 있지. 자네가 에밀리를 죽이고 나서 제정신이 아니었단 사실도 알고 있지. 차마 알려줄 수 없었어. 하지만 이제 자네도 알아야 될 것 같네. 에밀리는 없어. 콩나무 줄기도 콩나무 송. 이게 참 귀하긴 하다. 아, 방으로 집으로 들어가는 거야? 에밀리 나왔어. 드디어 전쟁이 끝났어. 우리가 해방했다. 좋아했어. 널 무척 좋아했어. 신데레였네, 에밀리는. 에밀리, 나도 널 좋아했어. 와, 그럼 결국 자살 엔딩이야? 야, 잠깐만, 이거 약간 와, 이게 좀 빡센데? <laughs> 재밌게 했습니다. 예, 엔딩이 참 이게 복잡하네요. 예. 잭과 콩나물에 숨겨진 이야기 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이만 다음 영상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유바!